안녕하세요 맘블리 여러분, 쉽고 근사한 요리 맘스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감자 납작구이를 해볼게요. 감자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푹 삶아주세요. 맛있다. 너 중탕해. 자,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녹인 버터, 설탕, 소금, 허브솔트, 파슬리 가루 잘 섞어주세요. 감자에 소스를 골고루 묻혀주세요. 오븐판에 올려놓으시고 납작하게 눌러주세요. 백팔십오 도 예열 오븐에서 십오 분 정도 구워주세요.
음, 단짠이다, 단짠.
아우, 음, 맛있어.
음,
껍질 바삭해.
포슬포슬하고 껍질은 바삭하고.
음, 음. 감, 감자 되게 보슬보슬하네.
음, 근데 이렇게 하면 맛있겠다.
슬그머니 하나 더 갖고 갈 거야. 음, 맛있어.
많이 드세요. 이 버터향이랑 달콤 짭짤이 잘 어울려요.
음, 음,
이게 에어프라이어에 하면 좀 더 바삭하게 된다고요?
더 바삭하지? 음.
음,
이거 따뜻할 때 먹어야지 또 식으면 맛없어라 이거.
맞아. 감자는 그렇더라고요.
음, 맞아.
이거 너무 쉽고 여러분 해보시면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.
음. 이거 브런치 메뉴로 되게 좋겠다.
음,
에어프라이어는 더 금방 되니까 부담 없을 거예요.
음, 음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안녕.
안녕.